안녕하세요. 현재 저는 라오스에 상주하면서 국제결혼을 직접 운영하고 있는 동행국제결혼 대표 최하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광고를 위한 것도 아니고 또 누구를 비난하는 것도 아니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직접 보고 겪은 사실을 바탕으로 라오스 국제결혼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보다 좀 현실성 있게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요즘 이제 라오스 국제결혼에서 가장 빠르게 늘고 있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결혼 후 한국에 갔다가 이제 한국의 삶이 여성에게 만족스럽지 못한다면 이제 한국에서 돈만 될 것을 가지고 챙겨서 그냥 라오스로 지금 되돌아오는 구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실제로 소문이 아니라 현장에서 실제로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지금 패턴입니다. 심지어 신부 모집 과정에서도 혼인신고를 하겠다 말해놓고 막상 절차 이야기 나오면은 연락이 끊기는 신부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있었던 일인데, 이제 그 여성분은 이제 21살입니다. 그리고 이제 직업은 현재는 없었고 그냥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저희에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제 당연히 보니까 외모도 매우 이제 사진상으로는 매우 좀 예쁘고 호감은 가는 얼굴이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라오스에 제가 이제 있어 보니까 라오스 현실상 일을 안 하고 한국어만 공부하면서 지낼 수 있는 경우는 이 생활 환경이 거의 좀 어렵거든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대화 중에 우리 다른 회사들은 라오스에 혼인신고를 하지 않지만 이제 우리 회사는 라오스에서 혼인신고를 반드시 진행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여성이 갑자기 당황해 하더니 생각을 해보고 연락을 하겠다 하면서 이제 자리를 이제 나간 거였어요. 그러더니 이제 그 이후는 연락이 현재까지 되지 않고 있어요. 이제 그 순간에 이런 것을 겪어보니까 저는 이 구조가 얼마나 지금 변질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이제 좀 생각을 하게 되었죠. 라오스 여성들도 성인이고 당연히 생각이란 것을 하죠. 보통 처음에는 한국 남자와 진정성 있게 결혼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데, 여성이 한국에 와서 한국 생활이 여성이 생각한 만큼 기대처럼 좋지 않거나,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구조가 없는 것을 알게 되면은 라오스에서 미혼 상태로 다시 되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이용하는 구조가 생기고 있는 겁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는 이유는 솔직히 라오스에서 혼인신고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기록에는 없으니까 1년 뒤에 다른 한국 남성과 또 한국의 혼인신고 후 다시 F6 비자를 시도하는 경우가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 영상에도 소개했고 말했다시피 같은 여성이 1년 단위로 F6 초청자가 바뀐 사례를 직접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왜 이렇게 문제가 자꾸 되풀이가 되는데도 업체들은 혼인신고를 안 하는 걸까? 솔직히 이제 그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제 업체잖아요. 똑같이 느껴봐도 혼인신고를 하면 당연히 돈이 안 되고 일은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업체들은 뭐냐면 C3나 F6 비자로 한국 입국까지만 시키면 이제 한국의 회사 계약이 끝나거든요. 종료가 되거든요. 그 이후에는 솔직히 여성이 뭐 라오스를 돌아가든 가출을 하든 문제가 생기든 업체는 책임질 필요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지금 라오스 그리고 미얀마 이 두 국가는 현재 혼인신고를 생략하는 국가로 되고 있는 겁니다. 가끔 뭐 업체분들이 뭐 마을 나이반에 서류를 적어서 이것이 결혼 서류이다 라고 이제 과장 광고를 하는데, 서류는 맞긴 맞죠. 근데 이제 이 서류는 정확히 말하면 현지에서 혼인신고를 완료하기 위해서는 정확히 11개의 관공서를 거쳐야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과정, 첫 번째 필요한 나이반의 서류이며, 이 서류는 뭐 라오스의 전산이나 그리고 기록에 아무것도 남지 않기 때문에 뭐 다음에 같은 여성이 또 한국 남성과 결혼을 한다고 해도 당연히 서류에서는 똑같이 미혼으로 작성해 주는 게 현실이고, 마을 사람을 만나고 나이반의 작성 서류는 한국 신랑들에게 결혼을 했다는, 솔직히 이제 신랑들이 안심할 수 있기 위한 과장 광고일 뿐이라는 것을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국제 결혼을 한번 경험하면 현지 여성 입장에서는 최소 4,000불 이상의 실질적 이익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거나 조건이 불리한 남성이 결혼일수록 그 구조는 더 쉽게 악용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정보가 여성들 사이에서 이제 공유가 되기 시작하면 이 라오스 시장도 좀 빠르게 변질되지 않을까, 이런 좀 염려를 하고 있고요. 이건 솔직히 말해서 이게 여성들의 문제뿐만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왜냐하면 현재 이제 이윤만을 생각하는 업체들의 구조가 좀 그렇게 만들어 버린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뭐 유튜브에서 많이 보시잖아요. 라오스는 50대, 60대도 다 되는 나라, 나이 차이 크게 신경 안 쓴다.
라오스에서 2년을 살아본 제가 말하면 그것은 좀 현실과 너무 다르다. 이유는 솔직히 이제 라오스도 중국의 정을 부는 남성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대다수의 라오스의 중국인들이 한국인보다 돈을 크게 쓰는 상황이 많습니다. 라오스 여성들 사이에도 어떤 말이 들리냐면, 중국인은 거칠지만 돈을 많이 쓰고, 이제 한국인은 예의가 바르지만 돈을 생각하고 작게 쓴다. 이런 말을 실제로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오스는 생각보다 나이와 외모를 꽤 많이 볼 수 있다. 이제 현장에서 보면 이렇게 많이 느낍니다. 이제 제가 이제 보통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이 세 국가에서 체류해 본 결과 조건이 까다로운 국가는 베트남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라오스, 그 다음 이제 캄보디아 순이라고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캄보디아는 솔직히 이제 국가적으로 라오스보다는 더 부유하지만 이제 한국에 대한 인식이 좋고 국제결혼 경험이 좀 오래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조건의 남성을 비교하면 라오스보다는 캄보디아에서 나이와 외모에 대한 좀 수용도가 더 좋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라오스 국제결혼 아직 역사가 매우 짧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조를 앞으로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앞으로 5년 뒤, 10년 뒤에 신뢰도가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처럼 현지 혼인신고를 빼고 한국에 입국만 시키는 구조가 계속되면 라오스는 안타깝지만 베트남보다 훨씬 빠르게 신뢰를 잃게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라오스에서 2년 동안 있어본 느낀 것은 라오스의 국제결혼을 망가지는 이유는 여성이 아니라 솔직히 이 시스템 자체가 문제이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오스의 혼인신고는 하나의 과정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라오스의 혼인신고가 기록이 있어야 솔직히 남성에 대한 기망도 줄어들고 그래야 진정성 있는 결혼이 남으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업체가 좀 이윤보다는 조금 느려도 그리고 조금 힘들어도 한 사람의 인생을 지키는 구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제가 라오스 현장에서 직접 운영하는 이유이고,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현실성 있게, 진실성 있게 이렇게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ฟูมไฟทำให้เธอรำคาญใจเก็บ